하이푸는 자궁근종이나 선근증과 같은 자궁질환을 치료하게 되는데요. 통상적으로는 모든 근종이 있거나 선근증이 있는 모든 환자에서 무조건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생리 과다나 생리통이 심하신 경우에 진단을 통해서 치료 유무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치료 시기는 일반적으로 월경 기간만을 피하신다라고 하면 언제 받으셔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이푸 시술은 초음파를 이용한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술과 달리 상처가 전혀 없고 상처가 없기 때문에 출혈이 없습니다. 또한 상처와 출혈이 없기 때문에 회복이 아주 빠릅니다. 따라서 수술적인 방법과 다르게 하이푸는 시술 후 바로 다음날 아니면 적어도 네 시간이나 여섯 시간 후에 일반적인 생활이 가능하실 정도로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 이외에 하이푸라는 대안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하이푸 시술은 자궁에 있는 질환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우리가 하이푸 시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왜냐하면 초음파를 이용한 열을, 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러한 열이 자궁의 병변 이외에 신경 또는 장 같은 곳에 영향을 받게 되면 부작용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하이푸 치료를 고려하시는 분께서는 이러한 안전한 치료를 위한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는지, 또한 경험은 충분한 의료진들이 있는 곳인지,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하셔서 치료를 받으신다라고 하면 크게 염려 없이 치료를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